어, 스모, 스모네, 스모. 오유. 요츠미 왕두. 예. 어, 한랭지야? 오이? 뚜루루루루루. 오. 근데 애들이 다 포효가 없네? <laughs> 오. 오, 야, 데미지 백 들어간다. 어, 이렇게구나. 아, 근데 너무 느린데? 프레임이 너무 길어. 오호.
小石を使うんだ。
어, 뭐야, 뭐야. 아, <laughs> 예리도 날라갔어. 뭐 했다고. 뭐 했다고 예리도 날라갔어. 어허. 몇 대밖에 안 때렸는데 예리도. 아, 아까 그 방어 때문에 그런가 보다. 예리도 바로 날라가 버리네. <laughs> 대검한테 있어서 쓸모있는 스킬이 아니네, 그거. 되게 별로네, 스킬. 예리도 순삭당했나봐, 아까 그거 하고 나서. 오. 하남? 아이고. 오. 좋아. 아, 아깝다. 좀만 빨리. 좀만 빨리 공격했으면 좋았을 텐데. 상위부터 멀티 진행하면 돼. 마을캐 집에서 하위 해금캐가, 아, 그래요? 어. 상위부터 멀티로? 으르르. 오호. 아이고. 오리너구리 저거. 아니, 아니, 아니. 갈자. 어, <laughs> 좋아. 타이밍 딱 맞췄네. 아, 그거 쓰면 태클, 태클로 바꿔야겠어. 이거 쓰레, 쓰레기야. 스킬 써레기야, 써레기. 예리도, 대검 예리도 순삭당해요. Oh my god.
쉬운 열매. 오케이. 오. 오, 야, 포효가 있다. 오. 오유. <laughs> 어, 네, 귀엽다. 한번 얘, 얘 새끼 있으면 한번 키워보고 싶다. 구입하게. 야, 머리, 머리, 머리 털. <laughs> 저기요. 머리 털 빠지셨어요. 머리, 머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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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 왔다. 급성, 급성 탈모. 와, 백팔십 나오네, 이제. 공격이요. 와우. 와우. 오, 좋아. 역시 대검이라서 예리도 소모가 적은 게 좋네. 나중에 발도술. 발도술만 좀 띄워주면 완전 좋겠다. 오. 오이, 또 배, 배, 배 나온 거 봤어. 어이구. <laughs> 뭐, 구입, 구입하기 어디 한 거야, 또. 아! 얘, 걔랑 비슷하네. 자그라스랑 비슷하네. 어, 이거 봐. 예리도 순삭당한, 와, 뭐야. 저거도 순, 다 순삭당하는데? 이번에, 그, 집 가서 태클로 바로 바꿔야겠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역시 대검. 아! 이걸! <laughs> 아이고, 이걸 안 맞네. 안돼.
어, 지쳤다. 안 돼! 오, 야, 이백. 뭐야, 지, 벌써 지쳤어? 대검이 세긴 센가 보다. 오. 안 먹는 건가? 오케이. 어, 배떼지에 상처 났다. 아이고. 이 <laughs> 귀엽네. 아! 아깝다. 어, 근데 맞진 않았네? 뭐지? 넘어져라. 넘어져라. 아, 아, 대경제 안, 안 돼, 얘 뭐야, 뭐야, 뭐야. 잡힌 건가? 아닌데? <laughs> 마음에 들어. 어, 얘 잡혔다. 뭐야? 아, 맞았으면 죽었겠다. 어디 가는지 모르죠? <laughs> 화여운 녀석이네. 와, 오, 야, 이거 대경직 나는데? 뭐야? <laughs> 오, 이거 몬스터 타겟 조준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그, 이거였나? 어. 오른쪽 조이스틱 누르면 됩니다. 오른쪽 조이스틱. 그리고 옵션에서 타겟 주목 방식 그거 변경해야 돼요. 음. 그 계속 그 다크소울이나 이런 것처럼 고정할지 아니면은 잠깐 시야만 몬스터 쪽으로 이렇게 바뀔지 그거 옵션에서 조정하셔야 돼요. 음. 타입, 타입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내가 키를 눌렀을 때 몬스터한테 타겟이 계속 이렇게 고정돼서 시야가 자동으로 돌아갈지 아니면은 내가 키를 누를 때마다 몬스터한테 시야가 이렇게 돌아가기만 할지 그거 고르셔야 됩니다. 아마 옵션에 있을 거예요. 아이고, 태클 버린다. 아니 그거 버린 <laughs> 태클 방어 방어 가드 태클 버린다.